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의왕시 왕곡동 대지면적 97평형 근린시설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안양지원 사건번호 2022 타경 100227번입니다. 감정가는 8억 2781만원이며 토지면적 97평형에 건물면적은 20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6억 6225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6623만원에 2차 입찰은 2022년 8월 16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의왕시 왕곡동 근린시설 경매물건은 1호선 당정역과 의왕IC 생활권으로 백운산 토속 음식마을 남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의왕 근린시설 경매로 진행 중인 의왕시 왕곡동 매물은 토지면적 97.1평형에 건물면적은 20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2년 1월 기준으로 8억 2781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6억 6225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8월 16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6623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50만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00% 이하이나 지역 조례 등을 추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1년 11월에 사용승인된 일반 목구조의 근린생활시설로 공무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21년 3월 31일에 설정된 인터락코리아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9억 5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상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며 용도가 공부상과 현황상 다른 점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있는 점유자 1명이 체크되고 있으며 이는 권리신고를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다만 점유자의 법인 대표자가 본사건 채무자 겸 소유자로 체크되고 있으니 현장 조사를 통해 확인 후 입찰이 필요할 듯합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의왕시의 근린시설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의왕시 왕곡동 인근 상업 업무시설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의왕시 왕곡동 인근 토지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의왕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최근 6개월 동안 경기 의왕시 인근 점포 매각 사례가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와 현황을 다양하게 설정하여 경매 물건의 현황을 추가 체크해서 경매시장 분위기를 확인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의왕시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의왕시 왕곡동 대지면적 97평형 근린시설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